갤럭시 탭 S 십일 울트라 구매 망설이고 계신가요? 갤럭시 탭 S 십일 울트라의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. 구매를 망설이시는 순간 용량 더블 업그레이드와 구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할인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끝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최저가 할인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. 인기 상품이라 언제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. 갤럭시 탭 S 십일 울트라 이백오십육 기가 정상가는 백오십구만 원인데 출시 혜택으로 오백십이 기가로 용량 업그레이드까지 해서 갤럭시 탭 오백십이 기가를 백사십사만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지금 구매하면 용량 더블 업그레이드와 그의 할인까지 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일지 모르니 빠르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 받을 수 있는 최저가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할인 제품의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. 태블릿을 고를 때는 몇 가지 핵심 기준만 체크하시면 돼요. 첫 번째는 무게와 휴대성입니다. 태블릿은 들고 다니면서 쓰는 경우가 많죠. 보통 칠백 그램 이하라면 한 손으로 들어도 부담 없고 가방에 넣어도 무게감이 덜해요. 두 번째는 화면 밝기예요. 카페나 야외에서 쓸 때 화면이 어두우면 불편하거든요. 최소 천오백 니트 이상이면 정오의 밝은 햇빛 아래서도 선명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배터리 지속 시간입니다. 충전기를 계속 챙기면 귀찮잖아요. 영상 시청 기준으로 스무 시간 이상 가능하다면 하루 종일 편하게 쓸 수 있어요. 정리하면 가볍고 밝고 오래가는 태블릿을 고르는 게 핵심입니다. 그럼 이번에 소개하는 갤럭시 탭 S 십일 울트라가 왜 추천할 만한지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얇고 가볍습니다. 두께가 오 점 일 밀리미터라 연필보다 얇고 무게도 육백구십이 그램이라서 휴대성이 뛰어나요. 두 번째, 화면 밝기가 강력합니다. 최대 천오백 니트로 야외에서도 선명하게 볼 수 있어요. 영화관 같은 화질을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에이아이 기능이에요. 수학 문제를 보여주면 바로 답을 알려주고 간단한 그림도 멋지게 바꿔주니까 공부나 업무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, 배터리 걱정이 없습니다. 영상 기준 최대 스무세 시간 사용이 가능해서 아침부터 밤까지 충전 없이 쓸 수 있어요. 요약하면 가볍고 선명하며 에이아이까지 탑재된 장시간 사용할 수 있는 태블릿이라는 게 S 십일 울트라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. 이상으로 태블릿 PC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갤럭시 탭 S 십일 울트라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갤럭시 탭 십일 울트라를 용량 업그레이드와 역대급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. 아직 할인 중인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해주세요.